자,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얘는요, X를 구하라고 문제 있는데, 자, 지금 그림 노란색 삼각형이랑 이 초록색 삼각형이 서로 보다 합동이 돼요. 음. 무슨 합동인지는 본인이 직접 찾아보세요. 왜냐면 이 문제를 틀렸다라는 건 그 합동 찾는 게 조금 어렵다라는 거니까 결국에 길이 두 개랑 끼인 각이 현재 같은 거거든요. 요거는 본인 잘 생각해서 접근해가지고 풀어주, 어, 무슨 합동인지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합동인 건 알았어. 그래서 여기 노란색이 있는 부분 여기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부분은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록색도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가 동그라미가 되고요. 여기 아래는 X가 돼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X라는 거는 지금 구하기가 좀 어렵죠. 자, 보세요. 여기에서 보시면, 자, 얘 지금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여기 있는 부분을 제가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 따라왔을 때 동그라미랑 세모를 더한 건 몇이 되냐면 구십 도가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 막꼭지각에 해당되는 부분도 여기도 뭐냐면 세모가 돼요. 어, 그런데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가 세모니까 두 각을 합친 건 아까 몇이라고? 구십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각 해당되는 부분도 구십 도가 되겠죠. 즉 X는 외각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결국에 답 X는 몇이 된다? 구십 도가 돼요. 이렇게 해서 합동인 도형뿐만 아니라 나머지 각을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